안녕하세요. 유진사TV입니다. 오늘은 9월 23일 월요일입니다. 아침에 여기 마늘 주아를 심으러 갔습니다. 마늘 주아가 지금 종류가 세 가지예요. 요거는 조금 되는데 우리 집사람이 저 경동시장에 가서 이 주아를 주워 왔답니다. 그 종류가 뭔지도 몰라요, 이건. 이것도 여기 조금만 심어보고, 이렇게 한 골만 심었습니다. 심고,
너무 바짝 심은 것 같은데? 그거 캐내야겠다.
응?
머위를 캐내야겠어.
왜?
너무 바짝 심었잖아.
응? 심고, 그 다음에 심을 거는, 요거입니다. 이게 홍산마늘 주아입니다. 우리 유치님 순인의 텃밭에서 요거 씨앗 나눔 해 주신 겁니다. 요거 한번 잘 키워 보겠습니다. 홍산마늘이 여기 어디 구할 데가 없어서 제가 부탁을 했죠.
표시를 해놔, 표시를.
아, 예. 홍산마늘을 좋아합니다. 좀 이렇게 소복하게 심어서,
너무 슴슴한 거 아니야?
이게 소복하게 심어야지 많이 크지를 못하지. 그런데 이게 좀 일찍 심으면 이게 뭐야, 마늘이 쪽 분리가 된다고. 그런데 일찍 심는 게 쪽분리 되면 뭐 나눠서 심으면 되니까 심으면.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의성 육종 마늘, 제가 여기 농사 지으면서 주아를 받은 겁니다. 의성 육종 마늘. 이것도 심겠습니다. 이 큰 거는 다 쪽분리가 다 될 건데.
너무 많이 심는다. 좀 뽑아먹게 띄엄띄엄 심어.
보니까 이쪽 이래 큰 것들은 다 쪽분리가 되더라고. 늦게 심어도.
보이지가 않아.
가까이서 찍어야 보이지 뭐.
그렇지.
이 호미로 이렇게 하니까 딱 맞더라고. 어이구, 너무 많다, 지금.
컷.
그건 상토 안 뿌려도 돼?
응?
상토.
상토? 상토. 잘라? 씨앗이 아주 작은 것들, 그런 것들은 상토를 하면 좋은데, 물론 이것도 상토를 하면 잘 나겠지. 뭐. 이런 게 잘 나는 것들은,
좀 깊이 덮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겨울이라는 건데? 다 얼잖아.
내 손으로 이렇게 보자. 어이구,
이 고래는 좀 파도 되니까 그걸 파서 덮어. 이 겨울 되면 다 올라와가지고 흙이 얼었다 녹으면 그냥 봄에 보면 씨앗이 다 보이잖아, 밑에 게.
지금 땅이 너무 출출하다.
장갑을 끼고 할지.
아무리 좋은 기계도 손보다 좋은 기계는 없어.
꼭꼭 눌려, 씨를. 그렇지. 그렇게 눌리는 거야. 표시를 해놔야 될 텐데, 여기까지.
세 골, 저 한 골, 세 골. 아, 이거 잘 키워야 될 낀데.
꼭꼭 눌려, 씨앗을.
씨앗이 되게 야무딱지게 생겼다.
완전히 요거는 꼭 보리 같아, 보리. 홍산마늘 좋아하는 이거 골라가지고 딱 이렇게 보내주신 거야.
그러니까 감사하게.
여기는 쪽파를 심고 여기까지. 이쪽에는 오늘 마늘 주아를 심었습니다. 생강도 아주 좋네요. 벌레가, 생강도 이렇게 벌레가 있으니까 배추나 고추 같은데 이런데 약을 칠 때 남는 거 가지고 그냥 조금 한번 뿌려주면 좋습니다. 마늘 주아를 이렇게 일찍 심으면 쪽 분리가 될 경우가 많아요. 그래도 쪽분리 저는 뭐 많지 않으니까 쪽을 분리해서 심어도 아주 괜찮더라고요. 여기까지 주아를 심고 여기서부터는 쪽 분리된 거를 또 실험 삼아서 심어 봤습니다. 지금 빠르기는 한데 땅이 남아서 거기 좀 마늘 심어 봤는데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자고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다음에 배추 크는 모습, 고추, 배추 크는 모습, 고추 크는 모습, 엉망이 된 무 크는 모습도 또 영상으로 담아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참, 오늘 이쪽에는 상추 씨앗을 좀 뿌려놔 봤습니다. 상추가 모종을 몇 개 안 심어놨더만 상추가 없어요. 지금 요거는 뭐 안 되면 겨울을 나야죠.
야, 미나리 봐, 미나리. 미나리가 이렇게 좋네. 진짜 뭐 부들부들부들한 게.
겉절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아, 진짜 부드럽다.
봄보다 더 부드러워. 응. 봄에 나는 것보다 더 부드러워. 봄에는 빳빳하잖아. 지금 물을 많이 줘서 그래.
아, 좋다, 미나리. 이게 계속 잘라줘서 그래. 잘라.
잘라주고 물을 많이 주고 물을 많이 주고. 완전 부드러워요. 야들야들.
맛있겠다, 진짜, 미나리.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진사TV입니다. 감사합니다.